낮에 비어있는 거주자 우선 주차장을 인근 지역을 방문한 사람들이 일정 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공유할 수 있다면 참 경제적일 텐데요. 서울시가 공유를 통해 각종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 편익을 늘리고자 하는 단체와 기업을 서울시 공유단체 기업으로 지정해 지원하는 공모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경민 기자입니다.
낮 동안 비어있는 거주자 주차장을 인근을 찾은 방문자가 이용하게 하거나 차량이 필요할 때 시간 단위로 나눠 사용하는 등 공유사업에 대한 공모가 진행됩니다. 서울시는 이와 같은 내용의 2015 공유단체 기업 지정과 공유촉진 사업비 지원 사업 공모 신청을 공유단체 기업, 자치구를 대상으로 오는 2월 25일까지 받습니다. 공유단체 기업 사업비 지원은 자유공모와 지정공모, 자치구 지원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서울시가 지정하는 공유단체나 기업으로 선정되면 최대 2천만 원의 공유촉진 사업비를 지원받고 시의 홍보 지원, 관련 부서와 협업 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또 자치구와 공유단체가 협력해벌이는 공유사업도 심사를 거쳐 최대 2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공유단체 기업 지정과 공유촉진 사업비 신청은 내손안의 서울 홈페이지에서 공모할 수 있으며 사업 설명회는 2월 6일 시청에서 열립니다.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